자, 우리가 이제 일반항에서 점화식을 찾아야 돼요. 그죠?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요거의 한 변의 길이를 에이엔이라고 할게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 갈라져서 여기에 무게중심들. 그지? 얘의 무게중심, 얘의 무게중심, 얘의 무게중심, 얘의 무게중심을 잡죠. 그죠? 그래서 이걸 연결을 해요. 이렇게. 그럼 여기 에이엔 플러스 이겠네. 그치? 그래, 안 그래? 에이엔 플러스 일이지. 요 길이가. 요거의 한 변의 길이가 에이엔 플러스 일. 그죠? 그럼 얘하고 얘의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, 얘가 이거의 무게중심이에요. 오케이? 네. 그러면, 음, 얘의 무게중심이니까 요게 이 대 일이지. 아, 그러면 요거는 반땡이니까 이분의 에이엔이고요. 그죠? 그럼 여기 이분의 에이엔이지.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? 에이엔이네. 이분의 에이엔에 이분의 에이엔에 삼분의 이가 되니까 삼분의 에이엔이 되네. 그쵸? 요게 삼분의 에이엔이면 요게 사십오 도니까 요거의 루트이니까 요게 삼 루트 이 에이엔이 되네. 그지? 그러면 요게 요거의 두 배니까 삼분의 루트 이 에이엔이 나오네요. 오케이? 네. 그러면 길이비가 이렇게 되죠? 길이가 삼분의 루트 이 비율이면 넓이는 구분의 사, 이가 되죠? 구분의 이. 그쵸? 그럼 첫 번째 에스원이 구 더하기 구분의 이 곱하기 구 더하기 쭉쭉 이렇게 나가죠. 그죠? 마이너스 i분의 세타 칠분의 팔십일이죠. 오케이? 네. 비율만 찾으면 되죠? 비율만. 이게 무게중심이라고 했으니까 무게중심 찾을 건 요거밖에 없지, 그치? 네. 여기도 재밌는 건 뭐냐면 요 무게중심하고 요 무게중심 있잖아. 요걸 요렇게 연결하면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여기 있어요.
이 큰 삼각형에 무게중심끼리 연결을 하면 그 위에 무게중심이 올라가거든. 왜냐면 이게 두 삼각형을 막대기 끝에다 올려놨다고 생각을 해봐. 삼각형 두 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. 막대기 끝인데 똑같은 삼각형이 양쪽에 매달려 있으니까 그거의 정 가운데 무게중심이 있겠지. 그러니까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 어차피 가운데 있죠. 그죠? 요, 요 무게중심하고 요 무게중심이 막대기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, 그러면 그 정가운데 무게중심이 있을 거니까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 여기가 무게중심이 돼요. 그죠? 그러면 그렇게 해서 찾아도 돼. 이게 에이엔이니까 요게 루트 이분의 에이엔이 되고 그거에 이 대 일이니까, 그죠? 그죠? 삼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루, 삼분 루트 이분의 에이엔, 그게 바로 나오죠. 그렇게 해서도 나와요.